십이월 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이름으로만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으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미가의 미가라는 사람의 그런 삶에 대한 이야기, 또한 그와 연관된 이야기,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 그가 한 레위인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는 이야기에 대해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귀에 어머니가 돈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저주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돈을 가져간 사람을 저주했겠지요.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 어머니는 은 천백을 잃어버리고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훔쳐갔던 그 어머니의 아들이었던 미가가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돈을 훔쳐간 자신을 저주하는 어머니의 저주의 소리를 들었겠죠. 그러자 이제 미가는 그것을 다시금 어머니에게 돌려주기로 생, 아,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말하는 거예요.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라고 어머니한테 줍니다. 여러분, 누구의 돈을 훔친 것은요, 그것이 아들이든 다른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것은 죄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징계와 그거에 대한 대가가 지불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어머니는요, 자기의 돈을 가져간 것이 아들이라는 것을 알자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에 대해서 징계나 훈계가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도록 가르치지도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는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도덕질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중에 있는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자신의 돈을 가져갔다는 것이 바로 아들이라는 것을 알자 저주가 아니라 복으로 그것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닌 거예요. 자기의 소견이 기준입니다. 이것이 내 가족이냐 다른 사람이냐가 기준입니다. 결국 이들은 참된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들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자기의 생각, 자기의 소견, 그것이 바로 삶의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미가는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다시 줍니다. 그러자 이제 어머니가 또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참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아들이 돈을 이제 훔친 돈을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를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했어요. 그리고 어머니의 결심은 무엇이냐면 아들을 위해서 한 신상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을 줬지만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함으로 섬기도록 아들을 이끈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위해서 신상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여호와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리고 나서 이 돈을 아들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다시 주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그 은 이백을 가져다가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신상은 미가의 집에 있더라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 드리노라. 그러나 실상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준을 세워서 살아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얘기했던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라고 말은 했지만 실상 그것을 가지고 그들은 신상을 만들었고 또한 그것을 다시금 아들에게 주었다가 어머니에게 주어서 다시 신상을 만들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은 그냥 불릴 뿐입니다. 마치 그냥 허공에다 불러, 부르는 이름처럼 하나님은 진정 그들의 삶에 개입하시고 그들의 삶의 주인으로 여겨진 바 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혹시 하나님을 이름으로는 부르고, 부르고 있지만 난 하나님을 믿어. 이건 하나님의 거야. 난 하나님께 거룩히 드린 바 되었어. 어, 하나님께 복을 받기 원해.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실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지도 않고 그분을 경외하지도 않고 그분에게 드려야 할 것을 마땅히 드리지도 않는 그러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던 이 사사기 시대의 모습을 우리의 삶은 가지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겠습니다.
이 미가는 어머니에게 훔친 돈으로 그렇게 해서 신상을 만들었고요. 이제 이 미가의 집에는 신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또 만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만들었냐면요. 에봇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봇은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이 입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것을 지어 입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제사장에게 입도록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 미가는요, 신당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신상을 만들었죠. 그리고 드라빔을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우상입니다. 가장 작은 우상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이 백성이 신당을 만들고 또한 신상을 만들고 에봇을 만들고 드라빔을 만드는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 제사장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중보하는 역할을 했는데 이 미가는요, 이 제사장도 친히 자기가 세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미가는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런 사람들이 세워지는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친히 그가 하나님이 되어 제사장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은요, 핵심 구절이 있죠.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이 외면되어지고 그들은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자기가 왕인 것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날의 시대지요. 절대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고 사람들은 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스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가 가고 싶은 길로 계획하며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미가는요, 그의 제사장을 어떻게 삼았을까요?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레위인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성막을 섬기는 그 레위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아서 여기저기 다닙니다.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로 간 거예요. 여러분, 레위는, 레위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에 가야 되고 머물라고 말씀하시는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들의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은요, 하나님이 그들의 참된 기업인 것을 믿지 못하고 자신이 거주할 곳을 찾아서 자기의 원함을 따라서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진정 우리의 삶의 기업이 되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도 않은데 이리저리 우리가 찾아다니면서 헤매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헤매다가 마침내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된 거예요. 이 미가의 집에는 신당이 있고 신상이 있고 에봇이 있고 드라빔이 있잖아요. 제사장만 없었던 거예요. 우상을 섬길 만한 제사장. 그때 미가가 이 레위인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레위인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기업임을 믿는 것이 아니라 거류할 곳을 찾아서 이리저리 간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미가가 이 사람을 딱 붙잡는 거예요. 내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해서 섬겨야 될 자들이 인간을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을 섬기는 그런 사람으로 전락되지요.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미가가 그에게 약속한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레위 지파를 책임지겠다고, 그들의 기업이 되겠다고 하셨지만 이 레위인은 미가가 주는 은열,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위해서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를 섬기는 레위인이 되는 거지요. 제사장이 되는 거지요. 그리고 미가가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미가의 제사장이 되었다. 이 미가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을 아노라. 여기서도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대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경배하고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으로 전락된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떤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진정한 왕이 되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지, 아니면 그냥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고 나는 여전히 내 소견대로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금 왕 되신 하나님을 참된 심령으로 경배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